아시아의 별 보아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별이다. 별이다, 별.
축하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보아 양이 올해로 몇 살이에요?
17살이요.
17살이에요. 17살에 가요계를 지금 장악했어요.
앉으세요. 네.
이렇게 뵈니까 새롭네요.
네네. 별이 말을 할 수 있나? 혹시 말할 수 있으면 자기소개를 좀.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가수 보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보아 씨가 일단 대단한 것은 양국에서 동시에 신인 활동을 이제 시작해서 탑까지 동시다발적으로 해냈다는 건 것 같아요.
데뷔 전부터 일본 진출에 대한 염두가 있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닝 중에 일본어 수업이 저만 별도로 있었었거든요.
보아만이란 뜻은 다른 분들은 누가 있었나요?
그 당시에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장나라 언니, 블랙비트 이렇게 있었는데 저만 일본어 레슨을 따로 좀 받게 됐고.
それは何ですか？あれは何ですか？
아, 그다음에
오랜 트레이닝을 받아 데뷔한 것으로 유명한 보아는 춤과 노래는 물론 일본어 공부를 동시에 시작했다.
저 방송국은 크네요. あの放送局は大きいですね。そうですか。
99년도에는 일본에 저를 보내서 일본에서 일본어랑 뭐 일본 문화랑 일본에서 뭐 춤이나 이런 거 트레이닝 받고 일본에 처음 갔을 때 너무너무 신기했고 사실 그때 비행기를 처음 타봤어요.
아니, 혼자 갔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혼자 갔었어요.
아, 진짜 무서웠겠다.
야, 장난 아니다.
이제 나리타를 처음 갔는데 환전을 못 해간 거예요.
예.
근데 그 당시 때는 일본 공항에서 한국 원을 환전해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돈이 없으니까 같이 타고 오셨던 분들 중에 제일 뭔가 선해 보이는 분한테 가서 저 진짜 3만 원 있는데 3,000엔으로 좀 바꿔주시면 안 되냐고.
네네.
근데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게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일본어 교재가 비즈니스 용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배운 일본어는 다나카상 출장 어디 가십니까?
아, 다나카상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다나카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일본 활동하면서 다나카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뭐 회의 몇 시 시작입니까? 출장은 언제 돌아오십니까? 그래서 나이대 치고는 조금 딱딱한 일어를 쓰는 그런 친구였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집에서 홈스테이를 하셨다고 일본에서.
네, 그때 NHK 아나운서를 하고 계시는 분의 가정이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KBS 아나운서인 거죠.
네, 그래서 그분의 일어가 굉장히 깨끗하고 예쁜 일본어니까 그분한테 좀 생활하면서 배웠으면 좋겠다.
지난 1999년 일본어 연수를 위해 머물렀던 한 일본인 가정. 가족들은 모두 보아의 성공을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두 달간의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제 모두들 보아의 열성 팬이 되었습니다.
で、まあお父さんはお父さんだけど、そういうふうにさ、自分から弟妹だということをさ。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おやすみなさい、日本語。 Goodbye。と、ボアが当時考えてたサイン。
그 아나운서분이랑 같이 생활했다 그러는데 그러면 좀 더 일본말을 좀 더 이렇게 정확히 잘 배울 수가 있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발음이 좋으시고 또 방송하시는 분이니까 표준말만 쓰시잖아요. 그래서 많이 배웠어요.
아니 무섭지도 않았어요? 그 어린 나이에.
이게 멤버도 없고 오롯이 혼자에 다 저보다 훨씬 20살, 30살 많으신 분들하고 계속 나도 어른인 척을 하면서 그 상황을 버텨야 됐던 게 저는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이가 많고.
심지어 그때는 국제전화 카드가 있어야 통화가 됐었고
너무 힘들었죠.
한 1년 정도는 엄마랑 편지로 주고받았어요. 진짜.
맞아,
손편지로.
한 달 정도였을 텐데.
한 달 동안
엄마랑 통화했는데요. 엄마가 되게 서운해.
엄마가 서운해서?
정말 외롭고 네, 힘들었을 것 같은데.
되게 예, 지금 생각해보면 와, 어떻게 그걸 버텼을까.
일본 프로듀서, 일본 안무가, 일본 공연가가 기획을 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본 가수로서, K-팝 가수로서가 아니라 일본 가수로서 최적화된 보아라는 가수를 제작을 했고,
어떻게 보면 아시아를 진출하면서 이번에 이제 세계까지 한번 진출해 보려고 하는 그런 첫 번째 발자국이 되는 겁니다.
보아 씨의 일본 데뷔는 어땠을까? 그 당시 모습을 SBS에서 이제 찍으러 갔던 자료가 있다고 하는데 잠깐 보실까요?
이야, 한번 볼까요? 네, 재밌겠다.
네.
난 이래서 SBS가 무서워.
네.
해외에서 처음, 그것도 일반 관객이 아닌 관계자들, 전문가들 앞에서 평가를 받게 된 보아. 무대 뒤에서 저렇게 준비 운동도 하고 긴장을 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떨릴까?
네. 진짜 너무 떨렸어요.
와, 애기다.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
아, 귀여워.
춤을 제대로 못 춘다?
오.
일본 무대에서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뭐예요? 일본 무대에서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뭐예요?
아이고야. 얄밉네요.
1위 하는 거요? 네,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는데 돼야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예. 영어를 이렇게 해주고 싶은, 예.
아이고. 덥네요, 굉장히.
야, 막.
아이고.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머리 넘기는 게 되게 좋았어요. 요즘에 안 하시잖아요, 그런 거.
안 하죠.
예. 되게 부끄러워하시네요.
죽겠어요.
왜? 어때요? 일본 처음 갔을 때 사실 뭐가 제일 달랐어요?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그 당시 때까지만 해도 립싱크가 당연시 되던.
좀 많았죠.
네.
댄스 가수는 특히.
네.
예.
그래서 핸드마이크를 써본 적은 있지만 저렇게 헤드셋으로 노래를 라이브로 한 거는 처음이었었어요.
오. 예.
저 쇼케이스를 굉장히 망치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내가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해야 되지? 사실 저 쇼케이스 이후로 무대 공포증이 생겨서 아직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헤드셋으로 라이브 하는 걸 되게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네네네. 네네.
아, 첫 경험이 너무 안 좋구나.
저 때 트라우마도 자꾸 생각나고 좀 아직까지도 힘들어하긴 해요. 네. 이제 우리나라는 그때는 3사밖에 없었잖아요.
네.
네.
MBC, SBS, 뭐 SBS 그 외에 두 개. 근데 일본은 지역 방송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나고야면 나고야, 오사카면 오사카, 후쿠오카면 후쿠오카 이렇게 지방 투어를 한번 다 해야 돼요.
홍보를 위한.
네, 홍보를 위한 투어를 하고 또 특별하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레코드샵 점장님한테 인사를 해야 돼요.
그래야 좋은데 걸어주고 이제
네. 그런 프로모션이 되게 저는 신선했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지금은 소셜 네트워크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클릭 하나로 전파량이
<laughs> 네.
맞아.
어마어마한데
네.
네.
그때 저희는 이제 소위 발로 뛰는 프로모션이었었어서.
그렇죠. 네.
네.
맞아, 맞아. 자, 시작을 했는데 가자마자 바로 반응이 온 게 아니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무명이 길었어요.
제 싱글을 냈는데 에이벡스랑 SM이 기대했던 것만큼의 반응이 오지가 않아서 우리 하고 싶은 음악 할까 봐요. 어차피 이게 마지막 앨범일 것 같은데 그때 1번 트랙 Listen to My Heart였거든요.
오.
그래서 그거까지 녹음 다 해놓고 한국을 왔어요.
네네.
저는 2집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제가 검정고시 준비를 하고 있었어서 한국에 와서 아침에 이제 문제집 풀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네. 음.
지금 큰일이 났다.
어.
네네네.
왜요? 너가 오리콘 차트 3위야.
3위.
와.
데일리 차트가 지금 싱글 차트 3위야.
<gasps>
30위겠죠. 어떻게 3위예요? 지금 그래서 큰일 났다고. 빨리 들어와야 될 것 같다.
음. <gasps>
되게 얼떨떨했는데 그 Listen to My Heart 노래가 일본의 핸드폰 광고 배경음악으로 이제 들어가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그 노래가 신선하고 좋아서 사람들이 싱글을 그렇게 사신 거죠. 그래서
음.
네.
그때부터 이제 보아라는 아티스트가 일본에서 많이 알려지고, 예.
팔리기 시작한 거구나.
뭔가 하루하루가 좀 꿈 같았어요.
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일본 시부야 109 백화점에서 제가 게릴라 콘서트를 한 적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거기에서 게릴라 공연을 하는데 그 거리가 꽉 차는 거야.
와.
그때 정말 댄서도 없이 혼자 올라가서 발렌티랑 Listen to My Heart랑 이런 거 불렀었는데 그 큰 시부야 길거리가 사람으로 메워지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잘 되고 있구나.
네.
<laughs>
와, 이거 듣기만 해도 소름이 돋아요, 지금.
야, 예.
일본 대중음악은 늘 선망의 대상이었고 오를 수 없는 나무라고 느껴졌는데 한국에서 낳고 자란 아티스트가 일본 시장에서 일본어로 정상을 차지했다라는 거는 일본 대중들에게도 일본 문학에 있어서도 좀 충격적인 일로 받아들여졌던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에는 보아 씨 나이에 그런 음악을 한 가수들이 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없었죠.
네네네. 그쵸. 뭐 조르디 이후로는 이 정도 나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조르디 갑자기.
네? <laughs>
조르디?
그 프랑스?
네, 그 꼬마애.
예. Oh là là baby 그 있어요.
오랄랄라 빼베. 네.
예.
<laughs> 진정한 슈가맨이죠.
아, 그거 하지 마. 그 되게 되게 나이 들어 보여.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아니, 아, 모르는구나.
근데 일본은 어땠어요?
일본은 어린 가수가 굉장히 많았어요.
되려?
모닝구 무스메 귀여운 노래를 주로 하셨었고 그 나이의 친구들이 하고 있지 않은 음악, 10대 소녀가 이 정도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하면서 노래를 한다.
아, 예, 예. 네. 음. 음. 네.
그런 점이 뭔가 보시는 분들이 희열을 느끼셨나 봐요.
음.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ボアでした。
우와. 우와.
아, 오늘 좀 진짜 기분이 좋으면서 막 멋있고 부럽고 난 뭐 했나 싶고 그렇다. 아.
그리고 제가 일본에서 2003년에 첫 번째 콘서트를 했거든요. 홀투어였는데 티켓이 너무 빨리 sold out 된 거예요.
그쵸. 그렇게 참아놨다가 하면.
와, 네네네.
그래서 요요기 경기장으로 급하게
급하게, 우와.
변경이 됐어요.
아.
그래서 홀투어 사이즈의 세트를 요요기 경기장에 <laughs> 가져다 놓으니까 세트가 너무 작은 거죠.
아, 네. <laughs>
예.
<laughs> 대신에 사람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완전 꽉 찬 공연을 했는데 그때 공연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아. 네네.
와우.
와.
Oh no. Yeah, yeah, yeah.
오. 와.
10대, 10대.
세트가 되게 작죠? 공연장에 비해서.
근데 이게 세트가 작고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는 게 그냥 보아 씨 퍼포먼스에 이미 눈이 가기 때문에 정말 와.
네.
오, 멋있다.
오.
와.
손에 땀나.
이런.
오.
사실 홀투어도 저한테는 엄청 크고 큰 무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동경 파이널 때 요요기에서 무대를 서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기분이.
야.
와, 내 앞에 15,000명이 있어. 막.
외국에서.
네. 처음이라는 거는 사실 누구에게나 잊혀지지 않는 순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순간에 서프라이즈까지 있었어서 요요기에서 내가 아레나급의 공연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됐구나라는 좀 자신감도 생겼고.
네네.
보아 씨 이후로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많은 후배들이 이제 일본에서 어마어마한 두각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네.
보아가 성공을 함으로써 사실은 SM 엔터테인먼트만 해도 그들의 포커스, 그들의 초점이 중국에서 어느 순간 일본 쪽으로 옮겨가게 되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직접적인 예로 동방신기가 한자 이름이고 중화권을 노린 그룹이었는데 이제 보아의 성공으로 인해서 주 무대가 일본 시장 쪽으로 모여지게 됩니다.